짜마짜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간만에 또 프로모션 시간이 왔는데, 오늘 프로모션은 여러분들도 저도 굉장히 친숙한 프로모션이에요. The King of Fighters IP로 만든 킹 오브 파이터즈 AFK입니다. 자, 모두 박수! 너무너무 친근한 게임이죠. 추억의 킹오브가 방치형 게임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뭐 이렇게 컨트롤하기 힘들고 솔직히 격겜 좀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제 핸드폰으로나마 이렇게 쉽게 게임할 수 있는 방치형 게임으로 돌아왔는데 굉장히 도트들이 귀엽고 조그맙니다. AFK는 이제 킹오브 98 네오지오 포켓판이 있어요. 더 킹 오브 파이터즈 R2 있거든요. 자, 이게 처음 보시면은 이렇게 딱 이게 이제 그 오늘 할 게임은 아니고 이제 여기에서 영감을 받았다 이런 식의 게임으로 도트를 만들었어요. 도트 하면은 정말 기똥차네요.
기억나? 오락실에 쪼그려 앉아서 격투 게임하던 그 시절.
이거
집 가서도 밤을 새가며 콤보를 깎곤 했었지.
이런. 하지만 게임하는 꼬라지를 보면 별로 콤보를 깎은 솜씨는 아니군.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플레이했던 킹오파가
상대가 오! 피프틴이잖아!
도트 비주얼로 돌아왔다!
어떡하냐고. 자, 도트 비주얼로 돌아왔다. 야, 나는 진짜 이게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
그 시절
이렇게 신작을 이렇게 존중해주는 이런 거 너무 좋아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플레이했던 킹오파가
아주 좋습니다.
도트 비주얼로 돌아왔다!
신작 존중. 자, 그래서 오늘은 이 도트 AFK로 다시 해볼 거예요.
그 시절 추억의 캐릭터들로 팀을 만들자!
저 옆에 초록색 머리 루갈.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방치형 게임을 여러분들한테 오늘 보여드릴 거예요.
가만히 지켜봐. 못 본 새 엄청 강해져 있을걸?
스킬들은 그래도 다 귀엽게 구현이 되어 있네요. 난 도트를 보면 너무 신기해. 오로치족 정도는 당연히 있겠지.
또 켜두고 와버렸네.
한번 플레이를 해볼 건데 바로 플레이하기에는 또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제가 살짝 여러분들의 흥미를 이끌 수 있게 킹오브 최애캐 월드컵을 한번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구구까까? 오, 네스츠쿄를 구현을 해놨군요. 이게 보통 네스츠쿄라고 하죠. 둥지쿄라고도 합니다. 왜 네스츠쿄를 이제 둥지쿄라고 하느냐, 이제 99부터 이제 네스츠 시리즈로 바뀌어요, 킹오브가. 근데 이제 네스츠가 둥지란 뜻이 있잖아요. 그래서 보통 팬들 사이에서는 네스츠쿄 혹은 둥지쿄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이 쿄 디자인이 꽤나 잘 나와가지고 좋아하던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었죠. 조금 이제 아무래도 이제 캐릭터 자체가 쿄가 좀 더 매력적인 그런 부분이 있죠. 어쨌든 그래도 3종의 신기 쿠사나기 쿄를 일단 가볍게 찍어보도록 할게요.
나는 진짜 이게, 저는 진짜 너무 좋은 게 뭐냐면은 솔직히 이런 거 시리즈 나오면 맨날 맨날 98로만 이렇게 또 하거든요. 근데 이제 이렇게 딱 보면은 신작을 리스펙 해주는 이런 게 저 너무 좋습니다. 아, 셀미가 이렇게 또, 자, 이제 셀미에 대해서 잠깐, 자, 셀미는 아까 앞에서 쿠사나기 쿄 3종의 신기에 대해서 설명드렸었죠. 자, 근데 3종의 신기가 이제 착한 편이라면 그 3종의 신기에 대한 나쁜 편, 즉 반대편에 있는 게 바로 오로치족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옛날부터 오로치족이라는 게 있었는데 오로치족을 봉인하기 위해서 이제 삼종의 신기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삼종의 신기를 이제 삼종의 신기와 이 오로치족이 서로 싸우는 게 킹 오브 파이터즈의 가장 이 기본적인 베이스 이야기입니다.
자, 너무 심해버렸나요? 자, 제가 아주 아주 좋아하고 또 제가 이제 성적을 또 이제 국대로 나갔었잖아요. 자, 거기에서 이제 좋은 성적을 거두게 해준 이제 셀미. 그래도 셀미는 이길 수가 없습니다. 왜냐, 이건 너무너무 근본이기 때문에 셀미 가지고요. 자, 다음 또 누구 나올까요? 소네! 다노시! 아니, 근데 이거 진짜 이거 캐릭터들을 다 약간 인기 있는 애들로만 뽑아왔다. 바이스도 오로치 8걸집 중에 한 명이에요. 바이스는 오로치 사천왕에는 들지 못합니다. 8걸집 중에 한 명으로서 굉장히 힘센 괴력이 바이스라는 캐릭터의 특징이에요. 그리고 약간 도트가 바이스가 좀 더 제 취향인 것 같고 바이스의 특징을 잘 살린 것 같아요. 바이스가 좀 더 제 취향인 것 같습니다. 아, 유리 사카자키. 아, 루갈 본스타인. 아, 이거 상대가 너무 나빴어요. 빌런 만나면 못 이기거든요, 이게. 이 루갈 본스타인은 킹오브 94, 즉 킹오브 시리즈의 첫 시작부터 나왔던 캐릭터고요. 이제 95부터 아까 말했던 오로치족의 힘을 쓰게 됩니다. 근데 인간이라서 이 힘을 제어하지 못하고 매번 나올 때마다 폭주해서 죽는 그런 결말을 가지고 있는 게 특징이고요. 저는 루갈이 더 좋으니까 루갈로 할게요. 야, 이거 도트 만든 사람 진짜 제가 칭찬한다고 해주세요. 요즘 이제 신작 카구라 치즈루는 좀 순한 이미지거든요. 근데 원래 카구라 치즈루는 매력이 이 약간 인상 쓰고 있는 이게 매력적이거든요. 근데 요즘에 카구라 치즈루는 좀 너무 순해졌어요. 96대 부보스로 나왔었단 말이에요. 그 위험이 있는 캐릭터예요. 근데 그 위험이 있는 캐릭터를 요즘 너무 순하게 만들어놨어. 일단은 저는 카구라 치즈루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치즈루에 대한 설명은 좀 이따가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구까까? 야, 테리보가드는 도트 왜 이렇게 잘 뽑았냐? 완전 깔끔. 아, 근데 상대가 나쁘네요. 마츠하가 나와버렸잖아. 아니, 테리보가드 도트 보고 너무 잘 뽑았다고 생각했습니다만 마츠아가 나와버렸네요. 이거 이길 수 없거든요. 매추어는 킹오브 94의 루갈의 비서로 나옵니다. 중간 이벤트에. 그리고 바이스 같은 경우는 킹오브 95에 중간에 이제 데모씬에서 나옵니다. 역시나 루갈의 비서로 나오고요. 근데 나중에 오로치 팔걸집 중에 뭔가 만들 수 있지 않을까 해가지고 이 두 비서였던 캐릭터들을 끄집어 와서 만든 게 얘네들이라고 합니다. 누군가를 감시하거나 뭐 이오리 옆에 붙어가지고 맨날 꿍꿍이 수작 부리고 이런 애들로 자주 나옵니다. 오로치 팔걸집이긴 한데 딱히 오로치족한테 그렇게 막 엄청 충성을 맹세하진 않아요. 맨날 뒤에서 배신 때릴 <laughs> 생각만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이제 섹시함을 어필하는 캐릭터입니다. 아주 마음에 드네요. 매추어 저도 정말 정말 좋아합니다. 아, 오로치족끼리의 대결이라니 이거. 하지만 그래도 이 말단 직원과 상관이 붙으면 상관이 이길 수밖에 없죠. 자, 저는 당연히 셸미를 뽑도록 하겠습니다. 셸미는 여전히 예쁘네요. 이거는 아무리 부보스인 치즈루여도 셸미를 이길 수는 없습니다. 왜냐? 제 주캐 중에 하나였거든요. 게임 시작하기 전에 최애캐 월드컵을 해봤고요. 이제 한번 인게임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에코! 자, 이런 식으로 방치형 게임이에요. 방치형 게임. 자, 아테나 먼저 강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벨업을 눌러서 힘을 불어넣어주세요. 그래도 이게 보니까 스킬 더빙 다 돼 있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근데 또 인게임은 이거 킹오브 11 아테나 같은데? 교복을 입고 있잖아? 아, 이게 또 인게임에서는 시리즈 복장이 또 다르구나. 아, 이것도 쿠사나기의 검, 야사카니의 곡옥, 야타의 거울이에요. 효랑 이오리랑 치즈루가 상징하는 물건들입니다. 이런 것까지 구현한 거 너무 좋아요. 전 이런 디테일한 게 좋거든요. 상점 메뉴가 사용 가능해졌습니다. 나오나요? 어! 긴급판이다! 됐다. 원래 이렇게 그 레전드 파이터를 한 명 준대요, 여러분들. 최초 뽑기에. 근데 긴가판만 주는 게 아니라 이게 레전드 파이터가 8종이 있는데 긴가판, 베니마루, 쿄, 셀미, 치즈루, 로버트, 유리, 카스미인데 저는 긴가판이 뽑혔네요. 아, 셀미 나올걸. 아! 오로치 크리스스님! 심지어 이거 피프틴 크리스스님이잖아. 이키마스크 피프틴 와, 진짜 신작 리스펙 미쳤다. 이거 진짜 이거 너무 잘 만들었어. 이렇게 진짜 이거 신작 리스펙 미친 것 같아요 진짜. 아, 나도 크리스스님 뽑아보고 싶어. 나왔다 이거. 야, 14만 9천원인데 지금 1,500원이다. 이거 얼른 사야겠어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아까 그 쿄 최초 구매 패키지를 구매해봤습니다. 10 얼마짜리를 1,500원에 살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였죠. 첫 구매 혜택 3일차까지 특별 보상을 받아가세요. 어? 첫 구매 기념 레전드 파이터 선택권! 아, 3일차구나. 3일차. 오케이 오케이. 솔직히 야시로는 없어도 돼. 크리스 셀미는 정말 참을 수 없어. 어? 에이씨. 매튜다! 일단 매튜 하나라도 건졌다. 들어가. 아주 다 이제 서서히 오로치적으로 <laughs> 물들고 있는 나의 이 편성들이 아주 마음에 드는구만. 서로 이까나? 그랬어! 서로 이까나? はい, 자, 어떡하나? はい, 開いてくださいね. 나머지 다 그냥 내가 다 해드릴게요. 나 오늘 후회한 점 없어요. 크리스 나왔기 때문에. 개꿀. 아, 크리스 위치가 안 보이잖아. 치즈루랑 바꿔야겠어. 와, 이거 서틴 클맥인데. 아하 아하 아하아하아하. はい、終わりです. 이제 스테이지가 이렇게 진행을 하다 보면 골드러쉬랑 암흑무도관이 생기네. 암흑무도관은 뭐야? 파이터 레벨업에 필요한, 아, 경험치를 또 주는구나. 스탄. 뭐 별것도 아닌 게 이렇게 엑스트라 주제. 오! 뭐야? 아니, 절격권 한 방에 끝나버렸네, 쉐누가. 어? 슈네이가 적으로 나왔어요. 근본도 없는 놈. 죽여버려! 아하 아하 아하! はい、終わりです. 이제 신속의 축사 나와. 아, 3련 포즈. これが見切れてここだ. 근본도 없는.
놈. 어? 뭐야? 이제 이오리에 신고에 마린까지. 이제 좀 세졌네. 애들 좀 세져. 크리스 죽겠다. 니들이 먼저 죽어. 꼬꼬다! 거래가 비키르테! 어? 어웨이킹 블러드! <laughs> 나 이렇게 이겼을 때 기분 좋게 꺼야겠다. 이제부터 좀 얘들 세진다 이제. 흐흐 머스타드. 보시다시피 오랜만에 킹오브 과몰입 해버렸습니다 여러분들. 자, 어쨌든 여러분들 이렇게 오늘 한번 플레이 해봤고, 이렇게 보상기 많이 많이 준비가 되어 있고, 파이터 4종 지급해줍니다. 이오리, 아테나, 신고, 히나코 이렇게. 그리고 사전 등록하면 바이스도 공짜로 주니까 한 번씩 한번 해보세요. 진짜 짜릿합니다. 최초 등급 뽑기 시 아까 보셨다시피 레전드 파이터 한 명 확정으로 줍니다. 김갑판, 베니마루, 쿄, 셀미, 치즈루, 로보트 유리, 카스미 많이 많이 주네요. 여러분들은 여기서 셀미, 치즈루 꼭 뽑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뽑기 한 번씩 한번 해보시고요. 그리고 스타터 미션, 간단한 미션만 완료해도 3000 뽑기랑 21만 루비 지원하고요. 쿠폰 코드 여러분들 이거 입력하면 10만 루비 증정해드려요. The King of Fighters AFK 꼭꼭 여러분들 플레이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모두 모두 다운로드 많이 해주시고 많이 즐겨주세요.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모두 짬바!
Yeah,
발차기.
yeah, yeah, yeah. Oh,
발차기.
yeah.
감전.
발차기 감전사 당하고 싶어 발차기.